오미크론 변이 대유행에 맞춰 3일부터 코로나19 검사 체계가 바뀌었습니다.
확진자가 빠르게 늘고 있는 가운데 기존 PCR 검사는 고위험군에 집중하고 일반인은 신속 항원 검사를 먼저 진행하는 건데요. 검사 체계가 달라진 첫날 현장을 정명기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지난 설 연휴 기간 동안 200명이 넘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온 김제시. 확진자가 늘면서 진단검사 체계도 달라졌습니다. 기존의 PCR, 유전자 증폭 검사는 60살 이상 고령자와 밀접 접촉자 등 고위험군을 대상으로만 실시됩니다. 나머지는 본인이 직접 검체를 채취하는 신속 항원 검사부터 받아야 하는데 양성이 나온 경우만 PCR 검사 대상이 됩니다.
음성 확인서를 받아야 그 뭐지, 회사 장소 출입이 되니까 받으러 왔어요.
아, 지금 기존하고 달리 이렇게 뛰니까 조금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엄청 빠르고 좋은 것 같아요.
신속 항원 검사는 기존 선별진료소뿐만 아니라 호흡기 전담 의료기관과 동네 병의원으로도 확대됩니다. 선별진료소는 개인용 자가검사 키트를 이용한 신속 항원 검사가 진행되며 지역 병의원에선 의사 진찰 뒤 전문가용 신속 항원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전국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에 1월 28일까지 총 220만 명분의 자가검사 키트를 배송하였으며 2월 4일까지 추가로 466만 명분의 검사 키트를 배송할 계획입니다.
전북도는 3일 도내 14개 시군과 긴급 방역회의를 열었습니다.
예, 대규모로 발생했을 경우를 행정기관에조차 오미크론이 철저하게 따라야
도민을 대상으로 자가검사 키트 사용법을 알리고 오미크론 변이 치료에 참여하는 병의원에 대한 행정 지원도 늘릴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런 각오로 대응하지 않으면은
또 집에서 치료가 어려운 시민을 위한 시군별 숙소 운영과 함께 재택치료 관리를 위한 의료기관 운영도 당부했습니다.
제2의 힘을 써야 돼요. 재택치료 키트 적시에 배송하는 방안, 그리고 치료 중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응급 이송 체계 등을 꼼꼼하게 점검해서 확실하게 준비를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설 연휴 닷새 동안 2,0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온 전북. 하루 1,000명까지 확진자가 나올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대비책 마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헬로TV 뉴스 정명기입니다.